마침 보아스가 베들레헴에서부터 와서 베는 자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들이 대답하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지난 오월 달에 한국에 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가서 필요한 물건이 있어서 백화점을 가게 되었습니다. 근데 시간을 잘 몰라서 좀 일찍 갔습니다. 그래서 문이 열리기를 기다리면서 드디어 문이 열렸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 입구서부터 그 골목골목까지 사람들이 서서 인사를 푹푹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수십 명 되는 사람들이 고개를 구십 도로 몸을 완전히 숙여서 인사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미국에서는 도무지 이러한 광경을 경험하지 못한지라 얼굴이 좀 뜨겁기도 하고 쑥스럽기도 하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같이 인사할 수도 없고, 그래서 얼른 그곳을 지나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생각하기를, 아니 저렇게 인사하면서 무슨 마음을 가지고 할까 하는 생각이 궁금해졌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보아스라는 인물이 또 그 밭에서 일하는 일꾼들이 서로 인사하는 모습이 오늘 이 장 사 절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 인사를 하는 데 있어서 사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보아스가 인사했습니다. 그랬더니 추수하는 일꾼들이 대답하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이렇게 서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면서 서로 축복의 복을 빌어주는 인사를 나누고 있습니다. 마치 지금 이 본문은 직장 가운데 서로 인사하는 그러한 인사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러한 인사를 하면서 아, 하나님의 백성은 어떻게 인사를 하며 또 어떻게 복을 빌어주는가를 이 이 장 사 절에서부터 우리는 찾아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본문을 가지고 우리 여호와의 백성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어떻게 축복하고 어떻게 문안을 드리는지를 이 본문을 통해서 오늘 살펴보고자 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서로 함께 복을 빌어주며 인사할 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대하여 축복을 하시겠다고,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시고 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자, 그러면 먼저 이 장 사 절을 다시 한번 천천히 보시면서 바로 이 인사가, 축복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살펴보기 원합니다. 사 절에 보니까 마침 보아스가 베들레헴에서부터 와서 베는 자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들이 대답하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자, 이렇게 축복하고 있는 데 있어서 여호와의 이름을 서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즉 인사를 하면서 이 인사의 주체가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이 높여질 것을 간절히 바라고 있는 그들의 심령이 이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즉 이러한 축복을 하면서 그들 심령 가운데는 여호와 하나님께서만이 우리를 축복하실 수 있고 여호와 하나님께서만이 우리에게 복을 주실 수 있다라는 신앙 고백이 먼저 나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와 없이는 우리에게는 아무것도 없고 여호와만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우리는 비로소 복을 누릴 수 있다라는 신앙 고백이 피차간에 서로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민수기 육 장 이십칠 절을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내 이름으로 축복하게 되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축복하시는 모습을 보고 그들에게 내 이름 때문에, 여호와의 이름 때문에 복을 주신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또한 역대상 이십삼 장 십삼 절에 보면 그 이름을 받들어 축복하라고 말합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높이 받들어 축복하게 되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아스나 추수의 그 베는 일꾼들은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면서 받들면서 그들에게 복을 빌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 여호와의 이름으로 복을 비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이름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고 약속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여호와 이름을 받들어 축복할 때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실 터인데, 그러한 하나님을 향하여 감사를 하며 이름을 높이면서 그 백성에게는 복을 주실 때, 복을 빌 때 우리 주님께서는 복을 주시게 돼 있는데, 그 중요한 예가 창세기 이십칠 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삭이라는 인물이 그 본문에 나와 있는데 그가 여호와 이름을 향하여 복을 빌면서 축복하는 본문이 창세기 이십칠 장 이십칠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가 가까이 가서 그에게 입맞추니 아비가 그 옷의 향취를 맡고 그에게 축복하여 가로되, 자기 자신의 아들에게 축복하는 본문입니다. 그 아들은 야곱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복을 내리고 있습니다. 내 아들의 향취는 여호와의 복 주신 밭의 향취로다.
즉 여호와의 이름을 먼저 찬양하고 있습니다. 이십팔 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로 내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즉 축복하고 있는데 여호와의 이름을 한없이 한없이 높이는 그의 축복의 기도입니다. 이러한 한없이 높으신 하나님께서, 귀하신 하나님께서 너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그 아들에게 축복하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의 축복 기도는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기도입니다. 이러한 기도를 드릴 때, 이러한 기도 가운데 그 하나님이 너에게 임하여 복 주시기를 원한다고 할 때 하나님의 이러한 놀라운 복이 우리 가운데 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신약 성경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 하나님의 백성인 교회를 축복하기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어떻게든지 축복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서신서를 그는 써서 교회에게 전할 때마다 그 인사말이 축복의 기도였습니다. 그러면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 예수께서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넘치기를 원하노라 하고 그 인사말로 시작이 됩니다. 또 서신서가 마치게 될 때 다시 축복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함께 있을지어다 라고 지어다라고 축복하고 있습니다. 이 지어다라는 말은 아주 강력한 희구형입니다. 강력한 소망형입니다. 아주 강력한 심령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힘입어 그들에게 축복했던 것입니다. 즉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힘입어 축복할 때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이름 때문에 우리에게 복을 주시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오늘도 이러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축복의 말씀에 따라 여러분들이 강력히 그 이름을 찬양하며 축복할 때 우리 주님께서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잠언서 십일 장 십일 절을 보면 성읍이 진흥되게 되었는데 그 성이 평안하고 성이 잘 되는 가운데 있는데 그 근원을 살펴보니 정직한 자들의 축복 기도로 말미암아 그 성읍이 잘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이름을 믿는 그의 백성이 여호와의 힘을 입어 축복할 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심에 그 성읍이 점점 점점 진흥이 되어지는 역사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도 여호와의 이름을 통하여 사랑하는 백성을 축복하고 주위에 있는 많은 자들을 축복할 때 그 가정이 하나님의 복이 넘칠 뿐만 아니라 또한 교회가 하나님이 이렇게 진흥케 하시는 복이 넘치기를 바랍니다. 또한 오늘 본문 이 장 사 절에 이렇게 보면서 여호와의 이름을 힘입어 축복하면서 서로 피차간에 축복하고 있습니다. 이 피차간에 축복하고 있는 것은 서로 중보기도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중보기도를 하면서 서로 화답하면서 중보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 중보기도를 하는데 서로 화답하며 하는 이 중보기도를 조나단 에드워드는 Prayer of Concert라고 불렀습니다. 어떤 기도의 합주곡이라고 불렀습니다. 이쪽에서 기도하며 저쪽에서 응답하고 또 이쪽에서 기도하며 저쪽에서 기도할 때 이러한 기도의 합주곡이라고 불렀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조나단 에드워즈는 이 기도의 합주곡이 필요할 때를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새롭게 시작이 되어질 때, 그 복음의 역사가 온 세계로 퍼져질 때 이러한 기도의 합주곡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하면서 그는 미국 사람이었지만 스코틀랜드에 건너가서 그 목회자들을 향하여 여러분들이 이와 같이 기도의 합주곡, 예외적인 기도를 하여 여러분이 있는 이곳에서도 복음의 역사가 퍼져나가기를 원합니다 하고 이 내용을 얘기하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본문에 있는 것처럼 서로 화답하며 서로 축복하며 중보의 기도를 이룰 때 하나님께서는 예외적인 일들을 이루실 줄 믿습니다. 그리하여 여러분들에게 성령을 충만히 주실 뿐만 아니라 또한 우리 교회를 통하여 복음의 역사가 점점 점점 진전되기를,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하여 여러분들이 그 하나님의 이름을 힘입어 이렇게 축복하고 또 축복하는 여러분이 되어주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계속해서 오늘 본문 이 장 사 절을 보면서 이렇게 여호와의 이름을 힘입어 축복하면서 두 번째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그 큰 의미는 지금 여호와께 감사의 제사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 추수의 기쁨을 주게 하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그런데 이 추수의 기쁨을 오늘 주인인 보아스만 누리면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그곳에서 일하는 종들도 일꾼들도 하나님, 이 추수의 현장에 나로 있게 하시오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고 감사를 드리는 감사의 제사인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보면서 이들이 만약 감사를 드리지 아니하고 때로는 부족한 심령으로 원망과 불평을 했다면 이러한 심령이었을 것입니다. 보아스는 이곳에 와서 보니 일꾼들이 잘 일을 하지 않습니다. 짜증을 부립니다. 아니, 왜 일들을 하지 않습니까? 겨우 요거밖에 일하지 않았습니까? 하고 짜증을 낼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그는 감사하는 심령으로 이들을 향하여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있습니다. 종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일을 하면서 열심히 일을 하면서 주인이 알아주지 않습니다. 왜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하는데 주인이 알아주지 않는가? 우리가 열심히 이렇게 일하는데 우리에게 왜 요거밖에 주지 않는가 하는 원망과 짜증나는 심령이 있다면 그 주인을 향하여서 보아스를 향하여 그냥 눈이 이그러지고 불평하는 마음이, 원망하는 마음이 컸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로 이 현장에 있게 하시니, 추수의 이곳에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면서 그 주인을 축복하기에 마지 않았던 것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을 드리면 우리의 모든 부족한 그 심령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이 다 사라지고 하나님 오히려 이 주신 복이 큰 것을 더욱더 감사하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 이 장 사 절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감사의 제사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추수기를 맞이하는 우리가 이러한 본문에 있는 것처럼 여러분들 심령 속에 하나님께 감사가 넘쳐져서 그 감사가 여러분들 주위에 있는 성도를 축복하고 여러분 주위에 있는 많은 자들을 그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하는 여러분이 되어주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별히 신명기 십이 장 칠 절을 보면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그 복에 대하여 혼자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주위에 있는 모든 자들과 함께 감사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복 주심에 대하여 만족하며 즐거워하며 혼자 있지 말고 그 복을 같이 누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진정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자마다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나의 사랑하는 주위에 있는 믿음의 백성에게 그들을 향하여 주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며 그들을 향하여 복 빌어주시는 여러분이 되어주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저가 함께 읽은 역대상 이십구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을 보십시오. 다윗이 하나님 앞에 성전 봉헌하면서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 감사하는 심령이 얼마나 끔찍한지 십삼 절에 보시면 우리 하나님이여 이제 우리가 주께 감사하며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찬양하나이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그런데 십사 절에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나와 나의 백성이 무엇이간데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하나님께 감사를 하는데 다윗 혼자 감사한 것이 아닙니다. 그 백성들과 함께 즐거워져서 어찌 할 바 모르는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그 다윗의 감사는 이렇게 합니다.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즉 하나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 당신께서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 그러나 너무너무 감사해서 이렇게 하나님께 다시 돌려드리는데, 하나님이 주신 것을 다시 돌려드리는데 이것 가지고 부족합니다. 더 드리기 원합니다 하는 그러한 심령으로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것뿐만 아닙니다. 십육 절에 보니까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가 주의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전을 건축하려고 미리 저축한 이 모든 물건이 다 주의 손에서 왔사오니 다 주의 것이니이다.
하나님, 이것은 정말 우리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께 돌려드립니다. 하고 하나님께 돌려드리며 하나님께서 주신 그것에 대한 그 즐거움과 기쁨과 축복을 그 백성들과 함께 하나님께 드리며 나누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추수기를 맞이하는 우리에게 이와 같은 감격에 넘친 감사가 주님께 드리기 바랍니다. 너무나 감사하고 감격해서 나 혼자 이 감격을 가지고 있을 수 없어서 주의 백성과 함께 있는 힘을 다하여 다윗이 드렸던 이러한 감사의 고백이 오늘 여러분 주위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축복하면서 이 기쁨을 누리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토록 주시는 것이 넘치도록 많습니다. 정말 우리 혼자 누리기에 어쩔 수 없는, 정말 부족합니다. 오늘 모든 하나님의 백성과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찬송하며 주의 이름을 높이며 꼭 집에 돌아가시기 전에 손을 붙잡고 축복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계속해서 본문 다시 이 장 사 절을 보면서 하나님의 이렇게 감사하며 그 이름을 찬양하면서 축복하는 것은 또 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서 사랑의 실천이 되게 됩니다. 즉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사 절에 보면 보아스는 그 땅의 주인입니다. 그리고 일꾼들은 그곳에서 일하는 일꾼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일꾼이나 주인이나 무엇을 느낄 수 있습니까? 어떤 일꾼은 일꾼으로서의 어떤 열등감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또 주인은 주인으로서 교만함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 자, 이거는 다 내 땅인데 당신들이 일하는구나 하고 낮게 볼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보아스는 그들에게 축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열등감이라는 건 사실 교만함과 같습니다. 내 자신을 인정하지 못하고 나의 있는 현재 위치를 인정하지 못하는 교만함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또 일꾼은 일꾼으로서 하나님 나의 이러한 지금 현재 위치를 추수할 수 있는 기쁨을 주신 그 일꾼의 위치를 자기 자신이 감사하고 있습니다. 즉 이 두 사람들의 이 두 부류의 만남은 어떤 교만함도 없고 또 열등감도 없는 그러한 만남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서로 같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동등하게 그 은혜를 나누고 사랑을 실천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포틀랜드에 있을 때 어떤 한 분이 있었습니다. 그분이 처음에는 제가 잘 이해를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교회에 오면 성도를 만나게 되면 인사를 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인사하고 또 마주치게 되면 그 길을 돌아서 다른 길로 해서 도를 길을 피해갑니다. 아니, 왜 주의 백성이 만났는데 즐거워하지 않냐고 피하여 갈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드디어 상담하게 되었습니다. 상담하는 가운데 이런 말을 합니다.
목사님, 저는 그 사람이 보기 싫습니다. 그 사람을 만나면 정말 싫어요 하고 그렇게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권면했습니다. 그것은 교만함입니다. 나의 교만함입니다. 내가 그분을 판단하여서 내 마음에 그분을 싫어하는 마음으로 그분을 정죄하는 것입니다. 그는 내가 그만큼 교만해졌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권면을 해드렸습니다. 자, 만약 우리가 우리 마음 가운데 교만함이 있다면 때로는 불편한 사람이 있으면 내가 피하여 가고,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를 싫어하는 우리의 모습이 우리의 죄된 모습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을 보면 그러한 교만함과 때로는 그러한 열등감이 다 사라져버리고 서로 사랑하며 축복하는 모습이 나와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을 보면서 보아스는 경건한 인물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추수의 기쁨을 오히려 종들에게 나눠주고자 하는 축복하면서 그 심령이 넘쳤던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축복을 주시면서 그 백성으로 하여금 몇 가지 권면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이 주신 재물에 대하여 그 백성으로 하여금 실천사항이 있습니다. 레위기 이십오 장에 보면 세 가지 규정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 규정은 안식년의 규정입니다. 안식년의 규정은 그 밭을 일구고 육 년 동안은 열심히 그 밭을 기경하여 거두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제칠 년째는 그 뿌리지도 못하며 그 식물을 거두지 말도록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와 객, 이렇게 힘이 없는 자들이 그들이 마음껏 그것을 거두어다가 양식을 삼도록 그렇게 정하셨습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매 칠 년마다 최소한 자기 것을 챙기는 것으로부터 해방되고 나누어지기를 즐겁게 나누어지기를 하도록 그러한 제도를 주셨던 것입니다. 또한 두 번째 규정이 있는데 그 규정은 희년 규정입니다. 희년 규정이라는 것은 칠 년, 안식년이 일곱 번째 돌아와서 다음에 오십 년마다 희년이 돌아오게 되는데, 이 희년이 돌아오게 되면 때때로는 이스라엘 백성이 가난하여서 자기 땅을 팔게 됩니다. 그러면 그 팔았던 땅을, 땅을 오십 년이 되면 다 돌려주게 되어 있습니다. 때로는 내가 가난해져서 일꾼으로 팔리게 되면 오십 년이 되면 다 그것으로부터 해방되게 되어 있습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으로 말미암아 욕심껏 살도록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남의 것을 내가 가지고 있었다 할지라도 그것을 오십 년째 되는 해는 다 돌려주어야 했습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세 번째 규정이 있는데 그 규정은 가난한 자를 통하여 이자놀이 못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자를 줄 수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 즉 그 가난한 자들을 이용하여 이자를 취하여서 자기의 욕심껏 자기 욕심을 취할 수 없도록 되어 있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주신 재물을 가지고 그걸 해 모자라서 내 욕심껏 더 살지 못하도록 이러한 제도를 두신 것입니다.
따라한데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 보아스는 이렇게 일꾼들을 축복하면서 자기에게 주신 하나님께 주신 그 선물들을 일꾼들과 함께 나누고자 하는 그러한 사랑의 실천의 기도가 바로 이 장 사 절의 기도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사무엘상에 보면 다윗이 그 방랑 시절을 있습니다. 그 떠돌아다닐 때, 사울에게 쫓겨서 떠돌아다닐 때 그가 한 집을 돌보아 주게 됩니다. 그 나발이라는 그 집을 돌보아 주는데 그 나발이라는 자는 어마어마한 부자였습니다. 그 양이 어마어마했습니다. 그래서 이 다윗이 그 들에 있으면서 그 양들을 지켜주게 되었습니다. 근데 하루는 이 다윗이 소녀를 보내서 나발에게 가서 좀 우리에게 은혜를 입도록 하여라 이렇게 요청을 합니다. 우리에게 좀 먹을 것을 공개하여라 이렇게 요청을 합니다. 그랬더니 이 나발이 너희가 누구간데 내가 물과 떡과 고기를 주겠느냐? 줄 수 없다 하고 거절을 합니다. 근데 이 나발이라는 인물은 그 이스라엘 백성 중에 특별히 갈렙의 후손입니다. 이 갈렙은 믿음의 인물입니다. 근데 그 믿음의 인물의 후손이 이렇게 어려움에 처한 다윗을 돌보기를 거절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이 화가 나서 이렇게 은혜를 베풀었거늘 너희가 이렇게 하다니 하고 그를 죽이고자 했습니다. 그때 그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이 얼른 찾아와서 그 소식을 듣고 떡과 고기와 포도주와 건포도와 무화과 나무를 열매를 가져와서 공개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윗이 그를 심판하는 것을 중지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나발을 치셔서 그가 몸이 얼음장같이 차게 되어져서 결국 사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백성이 그 하나님의 주신 복을 나누지 아니하고 혼자 욕심껏 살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는 한 단적인 예가 바로 그 예인 것이었습니다. 신약 성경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특별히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했습니다. 그 돈을 좋아하면서 나누기를 거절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도 그들을 보면서 답답한 나머지 누가복음 십육 장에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를 듭니다. 부자와 나사로 둘 다 유대인입니다. 유대인들은 특별히 신명기 규정에 의하면 어려운 자를 보면 반드시 손을 펴서 그에게 구제하여야 합니다. 그런데 이 부자는 얼마나 악한 자냐면 아예 이름조차도 거론되지 않습니다. 거지는 나사로라는 이름이 거명되는데 이 부자는 이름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묘사됩니다. 그는 날마다 호화로운 베옷을 입고 자색 옷을 입고, 그 베옷이라는 것은 이집트산 베옷입니다. 아주 고급 베옷입니다. 그것을 입고 날마다 호화로이 연락하는데 그 나사로라는 거지는 그 문 앞에서 상에서 떨어지는 것을 얻고자 하고 있습니다. 결국 부자는 하나님의 심판받는 그곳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거지는 끝까지 주님을 바라봄으로 아브라함 품에 안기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그 비유를 통하여 돈을 좋아하고 자기를 사랑하며 욕심껏 사는 그들을 향하여 비유의 말씀을 베풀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을 보면 룻기 이상의 이 장 사 절에 보아스는 이렇게 하나님의 주신 것을 나누고자 하는 즐거움, 그 일꾼들과 나누고자 하는 즐거움 속에서 그들을 축복하면서 기꺼이 나누고자 했던 것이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내 사랑하는 자들을 예수 이름으로, 우리 여호와 이름으로 축복하면서 나에게 주신 것을 나누는 즐거움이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베푸시는 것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에 대하여 사랑의 실천을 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하나님 안에서 사랑을 실천하고 서로 복을 빌어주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때 여러분의 산업과 기업이 진흥될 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가 또 우리가 거하고 있는 이 성읍이 반드시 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이 복이 여러분 가운데 넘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추수의 계절이 다가왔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주신 은혜를 생각하며 하나님께 먼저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 주신 은혜와 하나님이 주신 복을 세어볼 때 도무지 저희 혼자 간직할 수 없사오며 먼저 하나님의 성호를 찬양하며 이 기쁨을 사랑하는 주의 백성과 함께 누리기를 원하옵나이다. 함께 공유하기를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그리하여 하나님께 찬양하며 기도를 드리며 서로 복을 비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만족하며 감사하며 누리며 하나님 나눠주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실천을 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셔서 주님이 주시는 그 복이 영영토록 우리 가운데 넘치도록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